최동훈 감독의 2006년작 타짜, 그리고 강형철 감독의 2014년작 타짜 신의 손을 봤다면 이 시리즈의 세 번째 작품인 타짜 원 아이드 잭을 이 작품 자체로 볼 수 없을 겁니다. 타짜 원 아이드 잭은 앞서 제작된 두 편의 영화들과 비교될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의 모든 속편 영화들이 가진 숙명이죠. 과연 원 아이드 잭은 어떻게 속편의 운명을 이겨냈을까요? 일단 타짜 원 아이드 잭은 먼저 제작된 타짜에서 배운 게 있습니다. 하지만 애석하게도 배우지 못한 것도 있습니다.
원아이드 잭.
타짜 시리즈는 도박 영화이지만 사실 복수극이기도 합니다. 고니는 자신의 스승 평경장을 죽인 사람들에게 복수를 하고, 대길이는 자신의 인생과 미나의 인생을 망가뜨린 사람들에게 복수합니다. 타짜 원 아이드 잭도 같은 구성을 가져옵니다. 그런데 원 아이드 잭은 선배 영화들보다 복수의 이유가 더 많습니다. 자신의 스승이자 멘토와 같은 사람을 위한 복수일 뿐만 아니라 아버지를 위한 복수이기도 하죠. 물론 복수는 도박으로 이루어집니다. 이 도박판은 영화의 마지막 하이라이트가 됩니다. 그리고 언제나 마지막 카드 한 장의 정체를 통해 승부가 갈립니다. 이건 타짜와 타짜 신의 손, 그리고 포커를 소재로 한 타짜 원 아이드 잭이 모두 똑같이 가진 구성입니다. 흥미로운 게 있다면 대결을 벌인 두 사람이 손목을 걸고 싸우던 1, 2편과 달리 원 아이드 잭은 처음부터 목숨을 놓고 대결한다는 점입니다. 타짜 1편에서 고니와 아귀가 서로의 한쪽 손을 묶고 카드의 정체를 확인하는 장면을 기억하시나요? 원 아이드 잭은 이 장면의 구성을 좀 더 거대하게 바꾸었습니다. 영화를 본 분들은 기억하시겠죠. 원 아이드 잭은 1, 2편의 구성을 꽤 많이 파악했습니다. 이 구성을 거칠게 정리해볼까요? 주인공이 도박에 입문합니다. 그는 한동안 도박꾼으로서 잘 살아갑니다. 그러다 어느 순간 돈을 다 잃고 추락하고 맙니다. 밑바닥에서 다시 시작한 그는 이제 자신을 무너뜨렸던 사람들에게 복수합니다. 원 아이드 잭의 구성도 다르지 않습니다. 단 다른 점이 있다면 원 아이드 잭은 주인공 도박꾼의 싸움을 팀플레이로 가져간다는 것입니다. 원 아이드 잭은 이때 작전에 참여하는 인물들의 캐릭터에 무게감을 두지 않았습니다. 권해효, 이광수, 임지연이 연기한 캐릭터들 모두 사실 이미 어디선가 본 듯한 캐릭터들입니다. 이들이 펼치는 작전 또한 타짜1과 타짜2와 비교할 때 그리 수위가 세지 않습니다. 쉽게 말하면 타짜1과 타짜2에 비해 목숨을 걸고 도박하는 느낌이 아니죠. 최동훈 감독의 타짜를 다시 떠올려보죠. 이 영화의 매력은 무엇이었나요? 바로 캐릭터였습니다. 고니, 평경장, 정마담 같은 메인 캐릭터는 물론이고 조연 캐릭터와 심지어 단역 캐릭터까지 이 영화는 수많은 캐릭터를 등장시켰고 이 영화를 본 관객들은 지금까지 그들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순정남 곽철용, 불쌍한 박무석, 그에 못지않게 불쌍한 정마담의 호구, 그리고 지금도 목소리를 선명하게 기억할 수 있는 너구리 형사도 있죠.
내가 복수해줄까? 됐어.
이 모든 캐릭터가 말했던 대사들은 지금까지도 패러디되고 있을 정도로 생생했습니다. 이 시리즈의 두 번째 영화 타짜 신의 손은 1편에 비하면 흥행과 비평면에서 큰 성과를 거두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 저는 이 작품을 좋아합니다. 속편의 기대감을 충족하는 동시에 속편의 운명에서 벗어나려고 애쓴 작품이기 때문입니다. 아예 개성이 다른 작품을 만들어서 1편과의 비교를 거부했다고 할까요? 타짜 신의 손도 여러 개성적인 캐릭터들을 만들었습니다. 곽도원이 연기한 장동식은 아귀만큼 압도적인 위압감을 가졌습니다.
원고!
대길의 작전을 돕는 조화백과 뺀지 캐릭터도 있고 도박세계에서 힘 하나로 살아가는 김군과 신부장 같은 캐릭터도 인상적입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타짜 신의 손은 도박 영화인 동시에 청춘 영화라는 점이 특징입니다. 이 영화는 대길과 미나의 이야기를 한 축으로 놓고 때로는 스타일을 과시하기도 합니다. 또 강형철 감독이 전작에서 보여주었던 음악 효과를 드러내기도 하죠. 그렇다면 타짜 원아이드 잭은 어떤 특징을 갖고 있을까요? 이 영화는 앞선 타짜 영화들처럼 한 가지 뚜렷한 개성을 갖고 있을까요? 저는 이 영화에 별다른 특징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도박을 이용한 팀플레이 사기극 외에 영화가 가진 개성적인 특징이 없습니다. 물론 영화의 앞부분에서 이 시대의 흙수저가 도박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보여주기는 합니다. 하지만 그건 설정일 뿐이지 영화의 개성이 아닙니다. 팀플레이에 가담한 캐릭터들은 가벼운 농담 이상의 기능을 하지 않고 가장 눈에 띄는 캐릭터인 애꾸는 갑자기 사라져버립니다. 마돈나와 같은 주요 인물들도 이전 시리즈의 정마담이나 우사장과 같은 카리스마를 보여주지 못합니다. 무엇보다 이 영화는 인물들이 놓인 배경이 단조롭습니다. 타짜 1편이 실제 취재를 통해 만든 듯한 생생한 공간들을 보여주었고, 타짜 2편이 아기자기한 상상력으로 공간을 만들었던 것에 비해 타짜 원아이드 잭은 그저 사무실과 호텔을 오가는 영화처럼 보입니다. 이미 그리 특별하지 않은 설정들이 더 밋밋하게 보일 수밖에 없는 이유죠. 아마도 이 영화를 본 관객들은 2006년의 타짜를 다시 보려고 할 겁니다. 그것도 어쩔 수 없는 속편의 숙명입니다.
인생 공뚜껑에 못 박히는 소리 들어봐야 하는 거 아니야?
감사합니다.